여보, 수고, 수고. 수고, 수고. 야야야, 딴 사람도 안 나오구만. 어, 죽을 뻔해. 나 샤워 못해서.
네, 무엇을 그렇게 쓰고 계십니까?
예수 동행일기를 매일매일 쓰고 있는데 중간에 끊겼다가 며칠 전부터 다시 쓰기 시작했습니다. 오늘 말씀은 오늘 예수 동행일기는 아침 투석 시간에 기도문을 이렇게 올리면서 나름대로 좀 기대와 어떤 기도문에 대한 어떤 응답들이 많이 있을 거라는 어떤 기대가 있었었는데 막상 올리고 난 뒤에 수십 명 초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명 기도문에 이렇게 참여했던 걸 보면서 참 많은 실망을 많이 했었는데, 그런 부분들과 함께 너무 실망이 컸던 거가 원인이 됐을까? 저녁에 오후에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거의 애들 다 밖에서 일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가지도 못하고 집안에서 뒹굴거리면서 있었던 것이 참 너무 디프레스 돼가지고 힘들었었는데, 저녁 말씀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위안이 되고 다시 한번 소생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라는 그런 얘기를 적었습니다.
누가 나한테 샤워라겠어.